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과 함께 만나보실 차량은요, 아주 주행거리 짧은 신차급의 컨디션을 자랑하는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렉스턴스포츠 2.2 디젤 4륜구동이 적용된 노블레스 최상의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최상의 등급인 만큼 웬만한 옵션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추가 옵션 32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옵션이 풍부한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4륜구동 추가 옵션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나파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9.2인치 스마트폰 연동이 가능한 미러링이 가능한 HD 스마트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2018년 2월 등록된 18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4만 정도, 딱 4만 정도 되었습니다. 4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엔진 미션 컨디션 너무 좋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조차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고 렌트 이력, 용도 이력까지 없으며 1인 신조의 차량입니다. 한 분께서 현재까지 정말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내외관까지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요즘 감사하게도 멀리 계신 분들께서 방문하시기 힘드셔가지고 탁송거래, 비대면 거래로 차서방만 믿고 많이 해주시는데 정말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 또한 그 비대면 거래 하실 때 고민하시는데 도움이 되고자 최대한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천천히 한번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스톤 칩 보이지 않죠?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요. 상품화 작업하면서 붓터치 몇 군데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중고차라고 하기에도 정말 깨끗하게 신차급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 범퍼 또한 마찬가지로 하단 부위, 사용감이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보이시는 그대로 정말 깨끗하죠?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차서방 믿고 비대면 거래 해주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전면부 아주 깔끔한 모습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최상의 등급인 만큼 HID 헤드램프 준비가 되어 있고요. LED 주간 주행등과 함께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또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너무 깨끗하고요. 20인치 크롬 스포터링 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생활 스크래치조차 보이지 않고요. 라벨이 아직까지 붙어 있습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타이어 tread는 한 40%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썬팅 상태는 보이시는 것처럼 적절한 농도, 측면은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좌측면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 또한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운전석 뒤쪽 또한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뒤쪽도 한 40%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뒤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쪽 한번 살펴볼게요. 후방 카메라 자리하고 있네요. 안쪽으로 보시면 짐을 많이 싣고 다니고 하는 차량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중고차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많이 있어요. 화물 차량 같은 경우는 사용감이 많이 있는데 이 차량은 중간에 한두 군데 정도 사용감 빼고는요 거의 사용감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한 상태라고 보셔도 무방하실 것 같습니다. 보이시는 그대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정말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깨끗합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관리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조수석 뒤쪽 휠 또한 라벨이 그대로 붙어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휠 또한 라벨이 그대로 붙어 있고요. 생활 스크래치가 여기 살짝 끝에 부분에 살짝 있습니다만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지도 않죠? 정말 미세한 스크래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크게 신경 쓸 정도도 아닙니다. 휠 네 군데 모두 아주 깔끔한 상태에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 상태는 거의 신차급에 준하는 비대면 거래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의 외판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브라운 나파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옵션이죠. 시트부터 해서 도어 트림까지 브라운 색상의 마감재를 사용함으로써 도어 트림이 조금 더 고급스러워지지 않았나 보여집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당연히 전동 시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사이드 쪽에는 블랙 계열과 가운데 센터 쪽에 브라운 색상의 투톤 조화가 굉장히 고급스러움 한층 더 더해주지 않나 보여집니다. 깨끗하고요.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그 주름 살짝 있고요. 다른 부위는 주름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각도, 후측방, 경사로 저속, VDC 주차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 버튼과 함께 오디오 조절 버튼, 핸들 열선 버튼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보시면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한 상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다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딱 4만 정도 됐죠. 4만 72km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컨디션 현재 상태 너무 좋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느 분께서 시동을 먼저 걸어 놓고선 엔진 미션 컨디션 좋다고 그러면 어떡하냐고 문의 주셨는데, 저는 항상 영상 찍을 때 핸들 리모컨 설명할 때 그때 시동을 겁니다. 킨지 얼마 안 돼서 계기판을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RPM 떨림이라든가 이런 거 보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엔진 미션 30일 2000km 보증해 드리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대시보드 커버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블랙박스 준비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9.2인치 모바일 연동이 가능한 HD 스마트 내비게이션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4륜구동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 준비되어 있고요. 컵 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보이시는 것처럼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내부 또한 브라운 색상과 검은 색상의 투톤 조화로 시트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열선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또한 2열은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모습의 아주 신차급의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팔걸이 부분, 컵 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또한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코일 매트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저런 부분 비닐까지 아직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구매하셔가지고 직접 제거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상부 헤드라이닝은 브라운 인테리어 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중에 하나죠. 요즘 가장 유행하는 블랙 색상의 헤드라이닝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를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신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 신속한 답변과 함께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최선을 다하고 정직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